아무리 쉔이라도 제 뒤를 버틸 수 없거든요. 뒤져야지. 그렇죠. 별거 아닙니다, 이거는. 안녕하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번 판은 탑 사일러스입니다. 상대방은 요즘에 좀 자주 안 나오는 쉔탑이 나와버렸네요. 쉔 처음 만나보는데 뭐야? 안 죽겠지? 어쨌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기 지금 all AD예요. 아, 근데 이런 판은 살짝 아쉽습니다. 저 궁 뺏을 만한 게 별로 없거든요. 그나마 <laughs> 쉔하고 세나. 이즈도 나쁘지 않네. 괜찮네요. 후반 가면 제가 훨씬 좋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야? 오, 센데? 중요한 거는 저도 저 쉔 궁극기를 뺏으면 되거든요. 같이 로밍 갈 수 있어요. 와, 뒤집번. 뭐 왜 이렇게 세 저거? 장난 없네 저거. 긴장해야 되겠습니다. 와. 아픈 그 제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좀 사려야 돼요. 이거 받아먹고 집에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 녹턴, 녹턴.
First Blood.
나이스. 이렇게 아래에서 좋은 소리 들으면 좋죠. 전 지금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CS는 내가 더 잘 먹었네.
마나가 딸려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대충 밀어놓고 집에 한번 갔다 올게요. 아, 프리징 나갈 수도 있겠는데? 괜찮습니다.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아, 뒤져버렸네. 아, 이거 진짜 갈 데가 나밖에 없었나? 괜찮아요. 이거 욕 먹고 있는 개이득이거든요, 이거. <clears throat> 저렇게 티아멧을 사오면 자연스럽게 라인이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나이스. 뭐야? 그렇죠. 나도 한번 먹어야지. 너무 깝쳤어. 채굴 하자, 채굴 하자. 녹턴 미드고, 이거 완전 그냥 개이득입니다, 이거. 그렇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좋은데? 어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이거. 조졌다. 괜찮아요. 그렇지. 박스 좋았다. <laughs> 게이드? 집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공짜로 어시 먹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라인도 지금 밀리거든요. 개이득입니다. 저기 all AD이기 때문에 후반 가면은 존야의 닌자의 신발만 가도 웬만하면 진짜 안 죽거든요. 빨리 인장을 올린 다음에 어시 쌓아가지고 메자이까지 뽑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다.
나쁘지가 않아요. 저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어버렸어.
까비! 아, 이거. 아, 아깝습니다, 이거. 잭스 오고 있었는데 괜찮죠? 딜교 잘 해놨어요. 근데 다이브는 될까? 아, 죽이긴 죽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큰 이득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도 죽였죠. 뒤집번. 채굴 하나 하면 진짜 개이득인데. 녹턴 올 것 같다. 그래도 먹어야죠. 나이스. 이게 쉔 상대할 때는 진짜 도발 안 맞는 게 진짜 중요하네요.
건 죽음.
아, 이게 처음 상대해봐가지고. 이번에 텔 돌았거든요. 쉔공 뺏은 다음에 또 공짜 없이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이거. 아, 맞아버렸네. 그렇죠. 이제 상대가 안 돼요. 왜 깝쳐? 어? 자꾸. 뒤질래? 저는 루덴이 떠버린, 아, 근데 궁도 못 뺏고 죽여버렸네.
왕은
아, 어쨌든 저는 루덴이 떠버렸기 때문에 이 딜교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쉔도 상대하기 나쁘지 않네요. 괜찮다. 조져버려.
적을 처치.
아, 또 이렇게 현상금이 붙어버렸습니다. 아, 진짜 사일러스만 하면은 뭘 안 해도 현상금이 금방 붙어요. 다 끝났죠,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 저런 거 신경도 안 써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났다, 이거. 게임 터졌습니다. 이거 칼서렌 나오겠는데? 공주로 왔어?
괴물이 되어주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또 자기 궁에 죽어버렸어. 저는 저렇게 자기 궁에 죽는 모습 보면 너무 불쌍하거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솔직히 불쌍한 건 거짓말이고 정말 재밌습니다 진짜.
적을 처치.
저렇게 자리 비우니까 이제 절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날 개무시했어 감히. 잠깐만, 이거 매자에 갈까? 매자에 가고 초식에 가면 미쳤다. 진정한 어그로다 이거는. 매자이 때문에 저 죽이려고 안 달랐을 거거든요. 가줄게. 가자. 그렇죠. 궁 내놔 임마. 궁 내놔. 그렇지. 끝났습니다. 이제 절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
헤헤? 귀염이네. 뒤져야지.
드디어 만났군.
뭐야. 가자. 안돼. 아, 안 닿네. 오, 뒤집번. 오, 뒤집번 했어요. 오, 쉔까지. <laughs> 와, 역대급인데? 뒤지면 안됩니다. 매자이 <laughs> 벌써 22stack이에요.
중입니다.
절대 죽을 수 없습니다, 이 판은. 세나궁 한번 써볼까? 저 세나 한 판도 안 해봤거든요. 아, 까비. 아,
너무 쉽네.
어, 달달하네.
조냐 나오기 전까지는 사리겠습니다. 아까같이 과감하게 들어가기는 이제 무리가 있거든요. 이건 제 거죠 그래도. <laughs> 호응이 살짝 아쉬운데 아무도. 저 어차피 쉔궁 있으니까 제가 bottom 맞겠습니다 이거. 아, 깔 것 같은데 왠지? 눈치채고 빼버렸네. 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맵리가 살짝 제가 안 좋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하나 더 밀고 조냐 뽑아오겠습니다. 아, 신공 끝났는데. 아, 싸우지 말지. 살짝 딜로 가볼까? 매자 이 정도 쌓았으면은 딜로 가도 충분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저거 한번 잡자. 저거 한번 잡자.
집에 치고 처음부터 시간이.
아씨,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걸 마법의 재분배라고 하는 거야.
괜찮아요. 저희 욕 나오거든요. 이거 바로 먹어보자. 아, 아무도 안 맞냐. 빼봐. 라인 가져올게.
<laughs> 게이드. 뒤질래? <laughs> 아, 진짜 깝치네. 너무 깝쳐 자꾸. 쟤는 진짜 큰일 났어요.
아군이
절 막을 사람이 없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그래도 써렌 안 치는 게 용하다. 근성은 칭찬하겠습니다. 뇌절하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집 한번 갔다 올게요. 와, 엄마. 죽여 빨리. 아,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매제에 반토막 났네. 아, 그래도 어시 먹어서 반토막은 아니다. 아씨, 나 절 잘 봤어요, 쟤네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뛰고
이거지. 그냥 어그로 핑퐁이 미쳤다고 보시면 돼요.
적을
나이스. 다시 메자이 금방 쌓죠. 저는 W 두 방이면 또 풀피가 돼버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사이캐리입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깝친다, 너. <laughs> 그렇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빨리 끝낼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시간 이걸 또 집에 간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끝내고? 아무리 쉔이라도 제 뒤를 버틸 수 없거든요.
뒤져야지. 그렇죠.
더블 킬.
별거 아닙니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나버렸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사일러스는 지금 개 사이캐릭이 확실합니다. 사일러스 많이 해서 꿀 빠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